히어로 주간 보스 가겠습니다. 주간 보스 빠르게 좀 돌릴게요. 지금 주스탯은 육만 이천 정도 나오고요. 이 상태로 오늘 한 바퀴 돌려보겠습니다. 어제는 보상이 진짜 별로였어요. 그리고 요즘에 아케인 무기상자 가격이 이제 일억이 깨지기 직전이에요. 원래 이랬던 적이 없었는데 요즘에 아케인 무기 가격도 진짜 말이 아니어가지고 맛이 없습니다. 그래서 칠흑만 먹겠습니다. 오늘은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그냥 딱 칠흑 하나만 먹고 마무리할게요. 반빨별이랑 대형비 힘이랑 민첩 먹어주고 레드, 그린, 슈퍼파워, 유니오님. 지난주에 소로를 안 쳐가지고 이 주 만에 치는 겁니다. 이십팔 초에 바랄라랑 인스팅트 올리고 십팔 초에 입장. 가자! 아, 일루전인데 너무 빨리 쓴 것 같은데? <laughs> 아이고, 끝나버렸다. 어, 점수 왜 이래? 아, 일레이지 안 켰다. 아, 희, 희상필, 희상필. <laughs> 자, 일필 가자! 그래도 김치는 거의 다 들어갔다. 제가 알기로 버-, 그 리부트의 리레가 진짜 비싸다고 알고 있어가지고 시드 대리가 많다고 알고 있어요. 아, 리부트에서 이제 시드 대리로 리레 사신 분들이 좀 많아요. 근데 솔직히 시드는 진짜 애매하긴 해. 칠 호 배지 마냥 금액을 확 올려버리고 삼 레벨, 사 레벨 이렇게 해서 파는 건 좀 어떤가. 아니면 하다못해 시드 포인트라도 시드 포인트로 확 올려가지고 그 올라가는 과정에 상자에서 먼저 뜨면은 되는 것이고, 아니면은 메소로 이렇게 뭐 사도 될 것이고, 그런 방법도 있지 않을까 했었는데 시드는 안 해주더라. 사냥에서 아이템 강화하고 이러기도 바빠 죽겠는데 거기다가 좀 불필요한 시간을 써야 된다, 이게 싫어가지고 그렇게 생각을 또 할 수가 있지. 고근은 뭐 먹는 거죠. 고근을 뭐 먹어야 되겠다 이건 아니고 오늘, 오늘 먹을 겁니다. 오늘은 우리가 본섭에서 주간 보스를 하, 하는 이유, 여기다가 돈을 때려박은 이유 <laughs> 오늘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렇지. 고근보다 리부트 검마 솔로 격수가 보... 아, 그, 그 자꾸 그거 비교하면 좀 근데 <laughs> 안돼, 비교하지 마. 아무 상 안 됩니다. 지금은 방어구 상자가 오히려 더 나아요. 근데 난 데이브 먹을 거고. 가자 데이브! 빡! 아, 이럴 때 무기 뜬다. 봐봐. <laughs> 이럴 때 무기 뜨는데. 방어구 뜨라니까 무기 뜨네. 그래도 이분은 다행히도 회수 가능한 템이 많네요. 어, 뭐 그렇게 생각하면 저도 사실 맞는 말이긴 한데, 저는 솔직히 날려먹은 게 많아가지고 내가 아이템 맞추면서 큐브를 한다 그런 건 아니었던 것 같아. 되게 템 세팅할 때는 현명하게 한다고 생각해요, 나름. 그런 게 좀 있어가지고 템 세팅은 그래도 좀 잘하는 편인데, 이상한 데서 돈을 써, 돈을. 이십 주년 때 큰 거 오겠죠. 어, 뭐 큰 거는 올 것 같아요. 근데 저기 카트라이더처럼만 <laughs> 안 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뭐 카트라이더도 좀 진짜 의외였다고 생각은 하는데 메이플은 이게 대체가 안 될 것 같긴 해. 메이플만의 그 느낌이 회수율이나 게임 뭐 이런 걸 다 떠나서 이 느낌 내는 것도 되게 쉽지가 않다고 생각을 하긴 하죠. 컷! 리부트를 한다 안 한다 요거는 아직 제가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근데 그거 말씀드릴 수 있어요. 커퍼링 뜨는 거? 아, 얘기했잖아. 내가 뜬다고. 어, 이게 퐁섭이다 이 말이야. 내가 뜬다 했잖아. 그래도 오십육억 나이스. 그래, 여러분들 화가 나신다면은 딱 일 분만 허용해드리겠습니다. 적당한 선에서 제가 받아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뒤지고 싶진 않죠 아직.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거 먹고 몇 퍼센트 회수했나요? 회수가 됐겠냐? 거공 먹으러 가자. 오늘 그냥 끝까지 먹어줄게. 어? 어 뭐야, 잠깐만, 왜 이래 이거. 와, 나 일어나자마자 똥 두 대 맞고 죽는 것도 처음 보네. <laughs> 잡아야 된다 이거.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문 한번 열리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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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유, 뭐 이거 좀 어렵게 그냥 잡은 척 했습니다 한번. 거... 공! 뭐야? 상자! 아우 깜짝이야. 가인링은 떴다. 그렇지. 자, 오늘 가인링까지 달달하게 가져갑니다. 이따가 네, 오늘은 히어로 주간보스 출발합니다. 마더님 우리 정산할 거 뭐 있어요? 아, 그때 커퍼링 먹은 거 제가 안 드렸나요, 메소? 그 팔리면 준다고 팔리고 안 줬어요 혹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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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릴게 드릴게요. 오늘 마더님 버프 주시고 제가 <laughs> 일단 드릴게요. 아니 그때 커퍼링이 리부트 때문에 가격 계속 떨어져가지고 안 팔리는 시기였었어요. 처음 먹었을 때 육십억이었는데 내가 사십 몇, 사십팔억에 팔았어. 사십팔억에. 아, 그 나 그런 사람 아니고 저 알면서 왜 그래. 말씀하시지. 설마 이거 저 때문에 말 못하고 기다린 거 아니죠? 늦게 드려서 죄송합니다. 사실 이게 돈 같은 거는 철저하게 계산을 하고 드려야 되는 건데, 얘 내성 칠십 나오네. 발할라가 지금 켜져 있나? 근데 이런 거 보니까 와, 신궁 내성 진짜 낮다. 신궁 내성 사십 나와요. 사십. 그것 때문에 미치겠어. 돌 하나 맞으면 안 풀려. 가자! 아 잠깐만, 두 대 맞았어.
와, 풀었다. 어? 이거는 못 푸는데 이제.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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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둘 bind 걸어주고 가자! 죽어라! 여기서 illusion 올리고 댐뻥 받으면서. 어? 아, 뭐하냐. 이거 다 잡았는데. 아, 이씨. 아, 얘네 왜 맨날 뭐 영 점 일 퍼센트, 일 점 사 퍼센트 뭐 이럴 때 죽냐, 데카웃을. 여기 준켈 가서 화풀이 좀 하고 올게요. 아, 이게 왜 죽어? 아, 또 뭐야 이게. 아, 왜 그러셔. 헉?
쭈빼기.
와, 제발. 아, 제발. 이거 왜 이래 오늘 진짜. 왜 오늘 하드 카오스 준켈이냐고. 얘 왜 이래 얘네들. 왜 이렇게 못하냐 진짜. <laughs> 진짜. 야, 이 자식아 정신 차려. 버프값만 내고 퇴근할 거야 오늘. 아, 제발. 나 삼십 분 도핑해서 수로만 한 거야 지금? 제가 만약에 더스크에서 데카웃 한다, 저 시청자 한 분 잡아서 저 오만 원짜리 spec up 해드릴게요 오늘. 이렇게 걸고 하면은 뭐 잘하겠지. 어, 신경 쓰지 마십시오 그냥. 삼십 분 만에 처음 보스가 깨졌고요. 사람들이 다 비웃고 있을 때 메이플은 날 배신하면 안 되지. 하나 둘 거대한 공포 빡!
겜겜바 하라니깐 또 무력에 찌들었네. 어휴 크크크 웨이크.
내 웡소랑 갔으면 당신 가만 안 뒀어. 예? 아케인 쉐이드 시프 케이프. 와, 뭐야? 그래, 이래, 이래야지 방어구 상자가 이 정도 나와줘. 빨리 팔자. 지금 누가 지금 터뜨리는 사람 있나봐. 커. 아, 이제 좀 보스 잡는 맛이 난다. 아, 브라 뜨면 천 개요. 오케이. 가자. 블랙 하트. 자, 가보자고.
어, 상자는 꽤 뜨네 그래도. 그 죄송한데 세렌 엠블렘 좀 사실 분 안 계신가요? 베라 서버? 이게 세렌 엠블렘이 원래 이 주면 그래도 하나씩 나가고 했었거든요. 근데 왜 제가 만들고 나서부터 베라 노작 삼백십억인데 스카 이백이십억이에요. 그래가지고 빨리 <laughs> 팔고 싶어요. 스카니아랑 베라랑 원래 가격 차이가 있긴 해요. 아이템마다. 전체적으로 스카니아가 되게 저렴했고 베라가 비싼 건 맞는데 거품이 빠지면 그대로 구십억이 내려가야 되는 거잖아. 그래가지고 당해주실 분 구합니다. 빨리. <laughs> 루나 공공방 오백오십억이에요. 저 오백오십억이면 제가 드린 돈의 반밖에 못 건져요 이거. 내가 나중에 샀을 때 가격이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또 떨어질 거 생각하면은 몽벨 먹고 얼마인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렇지! 먹는다고 했잖아 내가. 아, 왜 이렇게 비싸 몽벨은 또. 아이고, 몽벨 왜 이렇게 오늘 비싸냐. 이거거든. 루컨만 삼십오억인데 몽벨 사십억이면 비싼 거죠. 오늘 그래도 칠흑 하나 먹었다. 여러분들 방제 보십시오. 일요일은 주간 보스로 칠흑템 먹는 날 킥킥. 주간 보스 언제 해야 됩니까? 이러면은 일요일날 해야 되겠죠? 어? 야, 몽벨 잠깐만, 뭐야 이거. 나 영 뺀 거야 설마? 아, 아니야 아니야, 가격 맞아. 가격 맞아. 아, 깜짝이야. 누가 이렇게 빨리 사주셨어. 감사하게 진짜 고맙습니다. 사주신 분 성공하세요 꼭. 아, 원래 이십육억이었어요 몽벨? 아, 되게 비싼 거였구나 오늘이. 제가 몽벨 메이플 하면서 딱 두 번 먹었거든요. 근데 그게 히어로로 두 번이야. 우리 노르테유 뭐하니? 노르테유가 은근히 돈은 돈대로 다 이제 먹으면서. 음... 아, 네, 맞습니다. 이제 수수료 떼고 버프값 요런 거 좀 떼드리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 뭐 어느 정도 삼십 몇 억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은 이제 계속 신궁으로 넘어갈 겁니다. 이런 거 차곡차곡 모아서 리레도 한번 사고 그래야 되니까. 죽어라! 떴냐? 빡! 어, 그래도 보라색 상자네. 분배금이에요, 버프값. 원래 이제 칠흑 뜨면 오 퍼센트, 여명 뜨면 십 퍼센트 제가 항상 챙겨드리고 있어서 버프 주시는 분들은 떴냐? 빡! 거포링! 오, 가인링 나갔어. 뭐야 이거? <laughs> 아이고, 드디어 가인링 팔렸다. 그 예전에 그 대장장이 한다고 미라클 타임 때 만든 건데 두 달 만에 나갔네요. 두 달. 아주 좋습니다. 우리 효자 히어로는 이번 주도 한 건을 했다. 다음에 또 칠흑을 먹게 되면은 그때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